자, 어서 오시고요. 아, 존나, 존나, <laughs> 뭐고 이거 씨부레. 클블 언더 났잖아. 해건, 아니, 해건더란다. 어? 그게 언더? 존나게 개 오버페이스, 뭐야. 개 오버페이스였는데, 언더 떴잖아. 그리고 씨발. 그린 난, 아니, 이 새끼 좀 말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미친 새끼. 왜 흥분하면은 난리야. 아니, 아무튼 오늘 그린 때문에 진 거야. 어? 그린, 씨발, 어? 좀, 아, 이 새끼 씨발, 어? 뭐, 씨발, 하여튼 아무튼 왜 그러냐, 어? 좀 조용히 농구하면 안 돼? 어? 아니, 물론 그린이 잘하는 건 아는데, 이 새끼는, 음? 그냥 좀, 어? 좀 적당히 해야 되는데 너무 도가 지나치잖아. 그러니까, 뭐야, 어? 팀 분위기도 다운되고, 어? 아니, 20점 차로 이기고 있던 경기가 씨발, 이게 세크승이 말이 되냐고. 아무튼 골스 탈락 축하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에, 물론, 커리가 이제 좀, 커리도 상대편한테, 아니, 턴오버도 문제였고, 그린이 또 그것도 마지막에 또 씨발, 턴오버하고, 거기서 이제 게임이 말린 거지. 아무튼 그냥 그린, 존나게 싫다. 방장이 매번 얘기하잖아. 방장은 그린 존나 싫어한다고. 그리고 파리, 야, 씨발. 골 찬스 파리 존나 많았는데, 야, 그게 한 골도 안 들어갔어. 1대1로 무너졌잖아, 이거. 내가 어제 라치오 승은 되게 좋아 보인다 했잖아. 아무튼간, 내가 패에 오버라 할까, 파리 오버라 할까 존나 고민 많이 했었거든. 근데 패에는 오버가 떴대, 보니까. 꼬마가 3대1로 이겼대, 보니까. 아무튼, 좀 뭔가 존나 아쉽다. 이 씨발, 이거, 하, 존나 아쉽다, 이거. 이거 배당이 존나 좋았다고. 왜? 클블 언더, 이것이 역배 아니에요. 뭐, 보스턴승은 어차피 보너스 배당이었고. 아, 존나 열받네, 진짜. 난 솔직히 나 이거, 부근하게 경기가 흘러가길래, 편하게 먹을 줄 알았어, 진짜. <laughs> 아무튼 어쩔 수 없고, 자, 가보자. 시험 빼자. 자, 11월 29일. 아, 존나 열받네, 씨발. 맞지? 아, 씨발. 자, 아무튼 간에, 어쩔 수 없다. 운이 안 따라준 거지, 뭐. 자, 이거는 표고, <laughs> 어제 표 나온 거구나. 표고, 자, 어딨노? 이거. 자, 오늘 이제 국내 경기, 남농은 없어요. 여농, 그리고 여배, 남배 갈게, 오늘. 남배는 가야 될 것 같아. 남배는 주력으로 갈 거야. 자, 주력. 빨리 방송, 빨리 해야 되겠다. 시간 없다. 주력. 일단 표는 나갔어요. 표는 나갔고, 자, 주력, 썸, 여농, 썸, 137.5 오버. 자, 그리고, 그러니까, 오버를 왜 보냐면, 지금 썸이 개판 아니야. 개판이지만은, 썸 감독이 존나게 뭐라 했을 거야. 전경기 때 썸 감독이 뭐라 했냐면 선수들한테 작탕 물고, 야, 니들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냐? 라고, 선수들한테, 멘트를 쳤어. 그 말은 뭐냐면, 빡세게 굴리겠다는 소리거든. 아무튼 존나게 연습을 했을 거야. 존나게 공 진짜, 하루에 한 1000번씩 던지게 했을 거야. 아무튼간 오늘 이제 삼성인데, 이 경기가, 다득점 페이스로 갈 것 같아. 다득점 페이스로. 그리고 썸이 만약에 오늘 삼성, 물론 오늘 삼성성이 더 좋아 보이지. 당연히 삼성이 더 우위지. 뭐 한별이가 나와도, 물론 한별이가 나와도 아마 나는 삼성을 갔을 것 같아. 근데 오늘은, 그래도 지금 삼성이 존나 몰리고 있거든. 그러기 때문에 오버를 짤게. 오버를 짤게요. 충분히. 그리고 오버가 괜찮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남배도 주력으로 갈까. 남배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어로마로 갈게요. 181.5 오버. 물론 옥조가 좋아 보이는데, 남배는 있지. 시볼에 배당 의미 없어. 시볼에, <laughs> 배당 의미 없다고. 아무튼 옥조수는 좋아 보이는데 차라리 그냥, 배당을 올리고 금액을 낮출게요. 아시겠죠? 남배도 오버, 여배도, 아니, 저 연홍도 오버. 이게 배당이 3배. 3배. 3배, 50. 아, 진짜 골수 존나 많네, 진짜. <laughs> 무주력. 자. 아까도 얘기했듯이 삼성, 연홍, 4조 마헨스. 4.5면 갈만해. 4.5면 갈만하고. 근데 문제는, 좀 몰리는 게, 좀, 거실린다. 몰리는 게 좀 거실려.
그리고 여배, 기업 1.5 세트 프레, 세트 프레. 이게 배당이 3.1배. 이것도 마찬가지로 5콩. 그래서 오늘은 좀 가볍게 갈게. 가볍게 갈 거고, 왜냐면은 솔직히 그래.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이제 일반, 그러니까 삼성승을 일반승을 잡고 여배를 가고 싶은데, 아무튼 간에 아무튼 남배 아니면 여배가 둘 중에 하나 역배가 터질 것 같아. 정배는 안 들어올 것 같아. 무슨 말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기업이 지금 폼이 많이 올라왔잖아. 그렇기 때문에 물론 상대가 기름이지만은 충분히 기업도 비빌 수 있는 경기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냥 오늘 이렇게 가자고. 그리고 오늘 챔스 중요하다. 오늘 챔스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참고들 하시고, 골수 탈락 축하해, 씹새끼야. 그린 씨바새끼야. 씨바 족같은 새끼. 말만 존나게 많고 씨바새끼. 아우 진짜. 아우 나 그린 면상만 보면은 막 먹은 게 올라와, 먹은 게. 그만큼 싫어해, 그린. 그리고 탐슨은 씨발 왜 이렇게 안 살아나냐? 언제 살아날래? 진짜 얘는 살아날 기미가 안 보여. 오늘 그나마 그래도 좀 잘했어, 탐슨이 초반에는. 근데 초반에만 잘하면 뭐해. 결과가 중요한 건데. 맞아, 맞아. 아무튼 오늘 위긴스도 되게 잘했는데. 아무튼 간에, 오늘 이렇게 하고 있다가, 챔스 지금, 방장이 지금, 그 사무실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한 이틀 정도 일이 있어가지고, 저 뭐야, 저 표를, 내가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거든. 우리 패키지 형님들. 일단은 지금 집에 와서 이제 방송을 켰거든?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좀 존나 피곤해. 존나 피곤하지만, 우리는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무튼 간에 이따가 저 뭐야, 챔스랑 분석해 가져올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근데 이따가 만약에 챔스, 지금, 뭐야, 라치오, 어제 라치오처럼 한 경기를 좋아 보이는 경기는 있거든. 근데 짝지가 좀 문제야. 짝지가 좀 문제인데, 아무튼간 라인업 뜨고, 보고 짝지 괜찮으면은 좀 금액 좀 올릴게요. 그럼 참고들 하시고 이따가 뵙겠습니다. 웃으면서 봅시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화이팅 하자. 화이팅!